자, 수열 AN의 일반항이 다음과 같이 주어졌을 때 수열 BN에 대하여 AN, BN의 곱이 수렴하도록 하는 BN으로 알맞은 것을 골라봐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얘랑 얘들을 곱했을 때 만들어지는 새로운 수열이 수렴을 하겠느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기역입니다. 코사인 n파이랑 2n분의 1이랑 곱하면 되겠고요. 니은은 코사인 n파이랑 3분의 6n-1을 곱하면 되겠고요. 디귿은 코사인 n파이랑 사인 2분의 2n 플러스 1 파이 이렇게 두 개를 곱하면 되겠다라는 거죠. 코사인 n파이는 n에다가 1 넣어보시면은 마이너스 1이 되고요. 2 넣으면은 플러스 1이 되고요. 3 넣으면은 마이너스 1이 되고요. 4 넣으면 플러스 1이 됩니다. 그러니까 n이 지금 자연수이기 때문에 코사인 n파이를 마이너스 1의 n 거듭제곱과 똑같은 것으로 볼 수 있다는 거죠. 물론 n에다가 자연수가 아니라 다른 것을 넣는다라면 그 결과는 달라지겠지만 수열에서 n은 자연수잖아요. 그래서 n에다가 자연수를 넣었을 때는 코사인 n파이와 마이너스 1의 n 거듭 제곱의 결과가 같다라는 것을 n에다가 1 넣어보시고 2 넣어보시고 3 넣어보시고 4 넣어보시면은 확인을 하실 수 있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코사인 n파이 대신에 마이너스 1의 n 거듭 제곱으로 대체를 해서 보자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는 이제 뿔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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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이고 얘는 한없이 0에 가까워지죠. 따라서 곱의 수열 역시 0으로 수렴한다라는 것을 확인을 하시면 되겠고요. 얘는 뿔마 뿔마 1인데 얘가 발산이에요. 그러면 진동 발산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니은 수렴하지 않습니다. 자, 사인 2분의 2n 플러스 1파이라. 자, n에다 1 넣어보시면 2분의 3파이잖아요. 2분의 3파이는 얼마니? 마이너스 1인가요? 그쵸? 사인 n에다가 1을 넣었을 때 2분의 3파이입니다. 근데 이게 마이너스 1이다라는 거죠. n에다가 2 넣으시면은 사인 2분의 5파이인데 얘는 얼마냐? 1이죠. n에다가 3 넣으시면은 사인 2분의 7파인데 얘는 얼마냐?
파이, 2파이, 그 다음 3파이, 2분의 1파이. 그래서 마이너스 1이다. 얘도 그러면은 뿔마 뿔마 1이네. 얘도 마이너스 1에 n거듭 제곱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1 넣으면 얘 나오고 2 넣으면 얘 나오고 3 넣으면 얘 나오고, 그쵸? 그러면 마이너스 1의 n제곱과 마이너스 1의 n제곱으로 볼 수 있다라는 거고, 그것은 1의 n제곱으로 결국은 곱이 계산을 해보시면 이렇게 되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n에다가 아무리 큰 자연수를 넣더라도 결국은 1이 되면서 1로 수렴하게 된다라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수렴하는 것은 기역과 디귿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